아마 여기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 저에게도 그런 컴플렉스가 있어요. 착한 남자 컴플렉스. 남에게 욕먹기 싫어요. 특히 목회자에게. 근데 아무리 욕먹기 싫어도 아무리 애써도 욕먹어요. 그죠? 어떻게 우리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도 우리는 계속 착한 남자 컴플렉스가 있어요. 욕먹지 말아야지, 욕먹지 말아야지. 그런데 우리 주님을 보니까 우리 주님은 욕을 먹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화를 내야 할 순간에 엄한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엄한 사랑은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을 다스리고 그 영혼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화를 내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것, 그것이 엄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한 사랑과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 성경에 보니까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늘 이렇게 온유한 모습만 보여주셨나요? 아니요. 우리 주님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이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고, 성경을 통해 보면 무서운 진노와 심판에 대한 말씀들이 나와 있어요. 아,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일까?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지난주에 제가 어떤 분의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서 아, 정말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어렸을 때 애들이 막 싸우고 뭐 이렇게 형제 자매들끼리 막 시끄럽게 굴면 부모들이 혼내잖아요. 야, 너 조용히 안 하면 너 맞아. 부모가 때리고 싶어서 하는 말이에요? 때리기 싫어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무서운 사람은요, 혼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다 뒤에 가서 때리는 사람이지. 너 맞을래? 라고 하는 사람, 너 혼날래? 라고 하는 사람은 혼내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하는 거예요. 저는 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와 예수님의 훈계를 바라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내가 너 심판할 거야. 너를 징계할 거야. 내가 너에게 칼을 들지 몰라. 심판의 날이 이를 거야. 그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구나.